남편이 3년 만에 집에 돌아왔습니다. 그런데 기다린 건 가족이 아니라 충격적인 장면이었죠.
가, 가. 3년 동안 돌아올 마음도 없던 사람이 이제 와서 뭘 하겠다고? 당장 꺼져. 옆집 사람들이 보면 창피하잖아.
여보, 정말 이렇게 할 거야? 확실해?
확실해. 이젠 혼자 살 거야. 맞다. 이 남은 정도 가져가. 다시는 돌아오지 마.
아빠, 정말 우리 엄마랑 나를 버리는 거예요?
앞으로는 너희 엄마랑 살아. 난 이제 옆집 최 이사님하고 살 거야.
뭐라고요? 그럼 저 사람 누구예요?
나는 한빛건설 이사다. 너 같은 사람은 날 상대도 못하지?
내가 3년 동안 창업하면서 배달도 하고 땀 흘리며 버틴 게 다 가족 때문이었어. 그런데 넌 나를 이렇게 버려?
현실 좀 봐. 지금 내 꼴을 보라고. 집도 차도 없는 남자가 뭘 해주겠어? 최 이사님과 나는 큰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야.
그래, 그 가업 프로젝트 내가 취소시키면 어떻게 될까?
내가 뭔데? 내가 한빛건설 회장이라도 돼.
좋아, 오늘 그 말 꼭 기억해라.
사장님, 말씀하신 대로 가업 프로젝트 협력 취소 완료했습니다.
이래도 내가 쓰레기로 보여?
뭐라고요? 사장님?
그래, 내가 바로 한빛건설의 주인 민수다.
여보, 내가 잠깐 흔들렸어. 하루 부부면 100일 은혜라잖아. 한 번만 용서해줘.
방금까지는 뭐라고 했지? 이제 와서 은혜를 말해? 웃기지 마. 내 짐 싸서 나가. 아저씨. 아주머니, 제가 잘한 거 맞죠?
진실은 언제나 드러납니다. 끝까지 함께하지 못하는 사람이라면 과감히 버려야겠죠? 남편의 반전 통쾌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